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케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대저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냉과리같이 탔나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불같이 솟아나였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를 인하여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방아쇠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훼방하며 나를 대하여 미칠 듯이 날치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의 마심에는 눈물을 섞었사오니 이는 주의 분과 노를 인함이라. 주께서 나를 붙드셨다가 던지셨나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의 쇠잔함 같으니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 백이 편 이, 어, 장수 옆에 소제목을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제목이 적혀 있습니까? 곤고한 자가, 고난당한 자죠. 곤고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하는 기도. 마음 상한 자, 아픈 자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는 그 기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곤고할 때 무엇 하십니까? 예능 프로 하나 보시고 기분 전환하면은 인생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안 되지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곤고한 문제 해결해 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바라며 기도합니다. 간절한 사람은 자신의 소원이 누군가에게 닿기를 원합니다. 지금 시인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죠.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케 하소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만나려 합니다. 여러분, 불치병 걸린 사람은 어떻게든 의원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자식이 아프고 하면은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어디든지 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보내는 것이 닿기를 원합니다. 돈 문제, 법적인 문제 있으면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지 않습니까?
시인은 지금 자신의 부르짖는 기도가 주님께 도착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상달케 되기를 원합니다. 닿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한 절 말씀에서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이 시인의 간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인의 절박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간절하고 절박한 이들의 기도는 달라요. 여러분, 소리가 다릅니다. 톤이 다릅니다. 다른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동안 개척교회 목사님들과 말씀 나눈 기도 모임을 하셨습니다. 이분들의 톤이 달라요. 부르짖는 게 강도가 다릅니다. 어, 한국에서 장신대 공부할 때 밤에 기도탑 올라가면 기도한 사람들의 그 부르짖는 기도는 달랐습니다. 톤이 달라요. 우리가 간절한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소리 내어서 부르짖어서 기도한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받는 은혜가 커요. 그 체험이 큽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하나님 귀가 멀으셨나? 아니지요. 언제나 듣고 계시죠. 작게 기도해도 묵상으로 기도해도 다 듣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귀에 들리게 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부르짖는 기도가 결코 낮은 수준의 신앙이 아니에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리하면은 네가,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고상하게 두드립니까? 고상하게 찾습니까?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구하고 간절히 찾고 간절히 두드려야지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느냐 하지 않느냐는 하나님 몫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우리의 기도가 상달케 되기를 고백처럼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또 시인은 이 절에 보니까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기도합니다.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응답하소서 그렇게 간구합니다. 여러분, 문제만 있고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으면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계신가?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가? 왜 날 미워하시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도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으면은 시인처럼 왜 얼굴을 숨기시지? 숨기지 마시고 제발 나타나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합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얼굴이 숨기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인생에 전혀 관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니까 제발 저를 봐주옵소서, 제발 저를 좀 봐주세요, 그 간구이지 않습니까?
아기들은 엄마가 시야에서 사라지면은 인생 전부가 사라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밥도 주고 재워주고 뭐 기저귀도 갈아주고 놀아도 주고 엄마가 전부예요. 전부인데 그 전부, 세상의 전부인 엄마가 시야에서 사라지면은 인생 전부가 사라진 것처럼 그렇게 웁니다. 하나님이 전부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고 한다면은, 인생의 전부라고 고백한다면은 정말로 곤고한 문제가 있을 때 제발 저에게, 우리에게 나타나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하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추는 것 은혜지요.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그 아론의 축복이 바로 이런 기도 축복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봅니까? 못 봐요. 하지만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있음을 느끼는 것, 있음을 느끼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시인은 주께서 귀를 기울여 기도를 들어주시고 부르짖을 때 응답해 달라고 하면서 어떻게 응답해 달라고 합니까? 속히, 속히 응답해 주옵소서. 속히. 곤고한 날을 보내는 자들은 그 고통에서 당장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다급한 사람은 기다리지 못해요. 물론 모든 문제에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 함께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은 다급한 사람들은 절규하고 부르짖습니다. 속히의 간구는 여러분 인생의 문제도 있지만은 우리 신앙의 문제도 분명히 있습니다. 속히 들어주옵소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 찾는 것, 여러분 이것이 복입니다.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답이 있는데 답이 없는 게 문제지, 답이 있으면은 여러분 그게 복이지요. 문제 자체가 없을 수 없습니다. 고통 자체가 없을 수 없습니다. 곤고한 날 자체가 없을 수 없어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 누구에게나 있는 그 곤고한 날, 우리에게는 그 곤고한 문제를 풀 수 있는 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날을 맞을 때 우리의 반응이죠. 괴로운 대로 괴로워할 것인가? 그냥 인생을 비관만 할 것인가? 아니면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갈 것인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분명한 것 같은데 답을 알잖아요. 그죠? 답을 아는데 바로 떠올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모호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모호하기 때문에 바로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아, 인생에 어려움이 있으면은 수학 공식처럼 조건 반사처럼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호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부르짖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르짖기 위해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이 어둠에서 건져주신다는 그 믿음이 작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부르짖고 기도하시죠. 시인은 또 삼 절 이하에서 자신의 고통을 이제 비유로 이제 설명을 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고 내 뼈가 냉과리 숯같이 탔나이다. 여러분, 연기 훅 불면 날아갑니다. 인생 연기처럼 사라지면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불면 사라진 인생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고 하루를 지우면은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지요. 시한부 인생 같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한부 인생만 시한부 인생이 아니라 우리 인생 자체가 시한부 인생이에요. 하루하루 지어가면은 그만큼 줄어드는 게 인생이잖아요. 불면 사라지는 게 인생이에요. 또 그 뭐라고 표현합니까? 뼈가 탄다. 뼈가 까맣게 탄다. 속이 탄다는 건 우리가 많이 말하고 들어도 뼈가 탄다는 것은 그만큼 더 심하다는 거겠죠. 지금은 그렇지 많은 건 못 보지만 예전엔 밥도 타고 국도 타고 냄비도 타고 많이 태웠잖아요. 여러분, 예. 그렇게 괴로운 일이 연거푸 일어나면은 속이 타는 거예요. 한 곳에 여러분 집중적으로 뭔가 일어나면은 타지요. 속이 타지요. 애가 타지요. 그런 심정을 지금 이 시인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무엇 해야 됩니까? 괴로울 때, 날이 사라지고 우울하고 속이 탈 때, 뼈가 탈 때 무엇 해야 됩니까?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 답을 주신 거예요. 사 절에 보니까 또 음식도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힘들면은 밥 먹는 시간도 있고, 그죠? 고민하게 됩니다. 밥맛도 없어져요. 문제가 있기에 그러지 않습니까? 참 몸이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약간만 고민이 있거나 뭘 해도 밥맛이 없어져요. 그 맛있는 밥이 밥맛이 또 없어집니다. 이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몸이라는 게. 시인은 그 대신에 밥맛도 있고 하니까 대신에 무엇을 먹는다고 합니까? 구 절에 보니까 눈물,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여러분 재를 밥처럼 먹는다고 해요. 또 눈물 섞인 물을 마셨다. 여러분, 눈물 섞인 빵을 우리가 표현은 들어도 눈물 섞인 물을 마신다, 더 슬픈 표현 같아 보입니다. 밥맛 없을 때, 밥 먹는 것 잊을 때, 마음이 병들어서 힘들 때, 그럴 때 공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부르짖는 것, 부르짖는 것, 그 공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시는 계속해서 오 절에 보시면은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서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여러분, 계속적으로 더 급진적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더 심하게 자신을 표현합니다. 새 번역으로 보니까 신음하다 지쳐서 뼈와 살이 붙었습니다. 얼마나 신음했으면 여러분, 여러분 뼈와 살이 붙겠습니까? 곤고한 날이 오면은 또 밤에 잠도 못, 단, 못 잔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칠 절에 육 절, 칠 절을 보니까 외로운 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자신을 예, 광야의 당아새, 올빼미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고 외로운 참새 같다, 그렇게 예, 표현합니다. 여러분, 한 아홉 시, 열 시쯤 되면은 가끔 뭐 이렇게 우는 새소리가 있습니다. 부엉이 같아 보이는데 그럴 때 그 소리 들으면 참 서글퍼 보입니다. 생각이 복잡하고 뭔가 이렇게 있을 때 잠도 잘 못 잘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뜬 눈으로 세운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잠 잘 자는 것도 복이에요. 어떤 분들은 집에서는 잠 안 자는데 교회 오셔갖고 말씀 들으면서 예, 입신도 하시고 막 그냥 예. 근데 잠 잘 자는 게 여러분 복입니다. 진짜 그러지 않습니까? 밤새 보면은 알잖아요. 괴로울 때 가끔 눈 떠보면은 잘 잠잘게 복이에요. 그럴 때 또 뭐 해야 됩니까? 잠 못 잘 때 기도해야 됩니다. 외로울 때 기도해야 됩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두 달 전에 발, 발행한 그, 어, 조사에 의하면은 세계 인구 중에 네 명 중 한 명이 매우 외롭다. 조금이라도 외로운 사람들은 인구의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반 이상이 조금은 외롭다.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 중에 연령대별로 보면은 이십 대가 가장 외롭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도 예외가 아니다. 교회 출석자 세 명 중에 한 명은 나는 교회에서 외롭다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죠. 그런데 이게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소교회 안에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연결. 그러면서 이 목회연구소가 내놓은 통계치에 보면은 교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해서 외로운 사람들이 삼십일 퍼센트, 그러지 않고 소그룹에 참여하지 않고 외로운 자들이 반 이상, 육십일 퍼센트 그렇게 통계가 나옵니다. 여러분, 외롭지 않기 위해서 교회에 연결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룹에, 소그룹에 연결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이건 통계가 말해주는 거예요. 교회가 외로운 성도들이 함께 외로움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래서 함께 응답받고, 아, 어느 성도님이 응답받았더라, 나도 응답받았다, 함께 나누면서 그 외로움들을 이겨가야 되는 것이겠죠.
시인은 또한 팔 절에서 또 원수들이 비방하는 심정들을 또 토로합니다. 제가 개역개정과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 훼방하며 내게 대항하여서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새번역입니다. 원수들이 종일 나를 모욕하고 나를 비웃는 자들이 내 이름을 불러 저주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비방과 저주 듣는 것 참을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럴 때 시인은 하나님께 토해야 한다고, 토하라고 그렇게 보여줍니다. 답답한 것이 있으면은 그러면 토하는 게 답이죠. 다른 사람에 가서 하소연하면 그걸 풀어줍니까 누가? 못해요. 하나님께 토하는 것밖에 없지요. 여러분, 나의 가십으로 다른 사람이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가십하지 말아야 돼요. 유학 가보니까 유학생들도 같이 외로우니까 모이면은 뒷담화하고 별로 그런데 저는 안 갔어요. 가보면 생산적이지 않거든요. 가십하는 거 그걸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사형에 해당하는 그 목록들을 얘기하면서 그 중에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문자로 받아야 된다는 사람들이 많죠. 이거 문자로 받습니까? 시인은 자신의 생활이 이렇게 곤고한 이유가, 그런데 주께서 자신을 버렸다고, 앞에서는 다른 것들 때문에 얘기하는데 이제는 주님께서 나를 버렸다, 그렇게 토로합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이는 주의 분과 노를 인함이라. 주께서 나를 드셨다가 던지셨다. 예. 여러분, 이 표현은 언제 씁니까? 집어 던지는 것을 언제 써요? 물건 집어 던질 때 이 표현을 쓰죠. 그런데 지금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집어서 던지셨다. 자신이 그냥 인격체가 아니라 그냥 물건처럼 취급당한다. 그 토로를 하는 거죠. 비참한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집어 던져진 인생 얼마나 비참합니까? 자신의 삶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서 던지지 않고서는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표현하고 또 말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날, 마지막 십일 절처럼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더, 시덜, 시덜어짐 같다. 그렇게 또 고백합니다. 기울어진 그림자, 또 말라가는 풀, 여러분 허망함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인생이 기울 때, 풀처럼 말라갈 때, 그런데 공식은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몰라요, 우리가. 어떻게 풀리는지는 모릅니다. 그냥 한 가지 답만 아는 거예요. 기도하라. 부르짖어라. 그것만 답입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는 하나님이 답이죠. 그런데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답답하고 곤고할 때 부르짖는 것, 그 길밖에 없습니다. 찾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 기울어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지만은 하나님은 영원토록 불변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께 맡기고 그분만 의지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길 답답하고 곤고할 때 주님 찾아야 됩니다. 길은 분명합니다.
길이 있다는 것도 모르지 않습니다. 알면은 발을 들여놓아야 됩니다. 알면은 기도의 발을 들여놓아야 되고 기도의 두 손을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곤고한 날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그 고백을 우리 모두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에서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곤고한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이 함께 주님을 믿고 살아가오니 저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고통 없는 인생을 살고 싶은 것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지만은 그런 인생이 없음을 또한 압니다. 그러기에 곤고한 날에 주님 찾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임을 깨달아 아는 은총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